아파트에 주차된 차량에서 배터리 합선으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해 지하 주차장이 불탄 경우 배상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 법원은 아파트 단체 화재보험 보험사가 책임져야 한다고 판단했다. 화재 발생 차량의 차주도 아파트 주민으로서 해당 보험의 피보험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보험사가 차주를 상대로 구상권을 행사할 수는 없다는 취지다. 서울중앙지법 민사 팔십육 단독 김상근 판사는 지난달 십 일 삼성화재가 A씨와 A씨 차량의 자동차 종합보험사인 현대해상화재를 상대로 낸 구상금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A씨가 사는 서울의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합동조사 결과 A씨가 주차해둔 차량에서 배터리 합선으로 불이 붙은 것으로 추정했다. 삼성화재는 이 아파트 구분 소유자를 대표하는 B씨와 단체 화재보험을 맺고 있었는데 사고 후 B씨의 요청으로 주차장 복구공사 업체에 보험금 오천구백여만 원을 지급했다. 삼성화재는 이후 화재 차량의 차주인 A씨 등을 상대로 소송을 냈다. 김 판사는 상법 제육백팔십이 조 보험자 대위는 보험사고로 인한 손해가 제삼자의 행위로 인해 생긴 경우 보험금액을 지급한 보험자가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그 제삼자에 대한 권리를 취득하는 제도로서 보험자가 취득하는 권리에는 상법 제칠백이십사 조 제이 항에 의해 피해자에게 인정되는 직접 청구권도 당연히 포함되나 보험계약의 해석상 보험사고를 일으킨 자가 법에 정한 제삼자가 아닌 피보험자에 해당될 경우에는 보험자는 그 보험사고자에 대해 보험자 대위권을 행사할 수 없다고 밝혔다. 이어 구체적인 배터리 단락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이번 사건에서 차주 A씨와 공동운행자인 남편이 화재 발생 십 일 전에 배터리 방전 현상이 발생했음에도 배터리를 교체하지 않고 운행을 계속했다고 해서 차량에 관해 사회통념상 일반적으로 요구되는 정도의 방호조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는 점이 증명됐다고 볼 수 없다며 A씨에게 차량 관리 보존을 제대로 하지 않은 잘못이 있다고 볼 증거도 없다고 했다. 특히 아파트 관리단 또는 입주자 대표회의 총무인 B씨가 화재로 인한 재해보상과 보험 가입에 관한 법률 화재보험법에 따라 구분 소유자들을 위해 아파트 전체 및 아파트 내 가재도구를 하나의 보험 목적물로 체결한 아파트 단체 화재 보험상 피보험자는 아파트의 각 구분 소유자 및 세대에 속한 사람 중 가재도구의 소유자라며 피보험 이익은 이들이 각자 자신 소유, 아파트의 각 전유 부분, 공용 부분 및 가재도구에 대해 가지는 재산상 이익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A씨와 그 동거가족은 보험과 관련해 전유 부분인 아파트와 아파트 공용 부분에 대해선 상법 제육백팔십이 조의 제삼자가 아니라 피보험자의 지위에 있다며 설령 차주 A씨 또는 공동운행자인 남편에게 화재 발생과 관련해 공작물 또는 불법행위 책임이 인정될 여지가 있더라도 화재로 손상을 입은 공용 부분의 복구와 관련된 피해에 대해 보험금을 지급한 삼성화재는 보험계약의 피보험자인 A씨에 대해선 상법 제육백팔십이 조에 따른 보험자 대위권을 행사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 김 판사는 삼성화재의 현대해상화재에 대한 청구도 A씨를 상대로 한 보험자 대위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는 이상 더 판단할 필요가 없다며 기각했다.